가성비 최고의 가죽과 RGB 키보드 장패드들을 비교 분석합니다. 큐센 제품을 포함한 다양한 제품들을 만나보세요. 5위입니다. 세련된 작업 환경을 위한 특별한 기회. 그리디파머스 경량형 가죽 장패드가 50% 놀라운 할인가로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부드러운 가죽 질감과 넉넉한 사이즈로 편안한 사용감을 경험하세요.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오늘 당신의 게이밍 환경을 업그레이드할 절호의 기회. 방수 기능의 화려한 RGB LED가 더해진 게이밍 마우스 키보드 패드를 10,900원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주문하면 당일 출고. 3위입니다. 부드러운 아이보리 색상의 위어셀 가죽 와이드 장패드로 책상을 더욱 멋지게 30% 할인된 가격으로 쾌적한 작업 환경을 만들어보세요. 80cm, 40cm M 사이즈로 키보드와 마우스를 넉넉하게 사용하고 논슬립 기능으로 안정감까지. 2위입니다. 세련된 진그레이 하이어데코 데스크 매트가 단돈 7,350원에 넓은 면적으로 책상 위를 깔끔하게 정리하고 부드러운 가죽 패드로 편안한 작업 환경을 만들어보세요. 논슬립 기능으로 안정감까지 더했습니다. 1위입니다. 선명한 레드 색상의 큐센 와이드 게이밍 마우스 장패드가 놀라운 가격으로 넉넉한 사이즈의 5mm 두께로 편안한 사용감을 선사합니다. 지금 바로 21%